우리 아들 생일인데 엄마가 차린 건 없지만 우리 아들 생일 케이크를 대신해서 이걸 준비해봤어.
어, 왜? 어, 뭐야 이거? 어, 차린 게 진짜 많이 없네? 이게 다야?
미안해. 응.
아, 뭐야. 작년에는 친구들하고 막 생일 파티도 하고, 아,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친구들도 못 보고. 아, 짜증나 죽겠어. 짜증나, 짜증나! 짜증나!
아, 우리 아들 마음 상했어?
짜증나! 이게 뭐야?
그러면 엄마랑 보물찾기 한번 해볼까?
어,
엄마 한번 준비해볼게.
아니, 무슨, 어디서. 소풍 가야지 보물찾기를 하지.
집에서도 할 수 있어.
우리 집에 보물, 우리 집에 보물이 있어?
엄마만 믿어. 어, 있어. 엄마만 믿어봐. 할 수 있어.
진짜로?
응.
나의 보물이, 내 보물이 어디 갔지? 오! 찾았어! 나의 보물! <laughs> 집에서도 아주 재미있고 신나게 보물찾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. 바로 방구석 보물찾기! 간단한 그림 그리기로 훌륭한 보물을 만들 수 있지. 어때? 지금 한번 다 같이 해볼까?
어때? 이렇게 간단한 미술 활동으로 집안에서 재미있게 놀 수 있을 줄은 몰랐지? 이번엔 네 차례야! 자, 그럼 레이스 스타트!